I've been thinking about you.
I've been thinking about you, wondering who's stuck in your
내 이름은 세연, 홍랑을 깨러 왔다.
ever cross your mind, keeping you up in your bed at night. I've been thinking about you.
네, 오랜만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화면으로 다시 인사드리네요. 벌써 2학기의 중반까지 시간이 지났다는 사실이 너무 무서워요. 벌써 제가 한 살을 더 먹는다니 믿기지 않습니다. 한 거라고는 정말 숨쉰 것밖에 없는데 중간고사 이야기는 제가 지금 하지 않을게요. 아마 이번 주 방송 중 절반 이상은 중간고사가 어땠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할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중간고사가 끝이 나고 저희 방송국은 더 빠르게 바쁘게 바뀌었는데요. 왜냐고요? 글쎄요. 저번 주 일요일에 있던 전체 학생 대표자 회의를 기점으로 공청회 일정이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앞으로 다음 연도 우리 학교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후보자들이 많이 나오기를 바라며 오늘 보이는 라디오 동장 깨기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정말 이 단체 너무나도 이 자리에 모시고 싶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뵙고 싶었고 너무너무너무 기대가 되는 방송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본격적으로 방송을 시작하기 전 저희 분위기 한번 바꾸고 올게요. 바야흐로 고등학교 시절에 학생 홍보단을 보면서 꿈을 꾸었죠. 나도 나중에 대학교를 가게 되면 꼭 학생 홍보단에 들어가야지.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예쁠까? 나도 저 언니야처럼 멋있는 대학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상상을 하게 되는 그런 단체, 홍랑입니다. 홍랑의 수석팀장님, 카메라 보시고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학생 홍보대사 홍랑 18기 수석팀장 문화콘텐츠 전공 20학번 정혜진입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제가 22학번 처음 오픈 스튜디오 맞나요?
네.
그래서 화면을 통해서 본 적이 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제 눈앞에 있다니 저 지금 좀 출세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연예인 보는 것 같고. <laughs> 진짜 엄마 나 출세했어. <laughs> 물론 많은 학우분들이 홍랑에 대해서 많이 아시겠지만 이 자리를 빌려서 한 번 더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소속되어 있는 홍랑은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 입학 홍보처 산하 홍보기금팀 소속인 학생 홍보대사이며 붉을 홍에 물결 랑자를 써서 세계로 향하는 붉은 물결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름 정말 예쁘지 않나요?
진짜 저희 KDBS랑 다르게 뭔가 딱딱하지도 않고 물 흐를 것 같은 느낌이라서 너무 부럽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홍랑은 고려대학교를 상징하는 크림슨색의 단복을 입고 본교를 찾아주시는 교내외 분들을 대상으로 학교 설명회, 캠퍼스 투어 등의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월 본교 홍보 콘텐츠, 학생 참여형 행사 등을 기획 및 진행하고 있으며 홍보책자 모델, VIP 의전, 입시박람회 등의 참여도 같이 수행하며 본교의 위상을 높이고자 노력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네, 설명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가끔 학교 이름 유튜브를 좀 검색을 해봐요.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 이렇게. 그때마다 홍랑의 영상 콘텐츠가 정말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또 신입생 때 제가 정말 많이 봤었어요. 또 홍랑만의 분위기가 이렇게 되면 어떨지 궁금해지는데요. 제가 사전 인터뷰지를 통해서 알게 된 수석팀장님 MBTI는 ESTJ이신던데 뭔가 홍랑에서는 홍보 자체에 대해서 자신 있어 하고 앞서서 뭔가 주도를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물론 저희가 학교를 홍보하는 단체다 보니까 대체적으로 앞서서 무언가를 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학교의 업무 또한 담당하고 있는 단체이기 때문에 애교심이 높은 분들이 많이 모인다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애교심이라니. 지금 중간고사 이후에 애교심이 다들 <laughs> 없으실 것 같은데. 아이고, 농담입니다. 당연 학교를 홍보하는 데 있어서는 아무래도 학교에 관심이 많고 이해도가 높은 사람이 홍보하는 게 좋죠. 제가 고등학교 때 대학교 홍보책자를 정말 많이 봤어요. 내가 여기서 갈 수 있는 대학이 과연 몇이나 있을까 이러면서 <laughs> 그때 하던 생각이 또 학생 홍보단 들어가게 되면 무슨 느낌일까? 이렇게 상상을 또 한 적이 있습니다. 저 같은 친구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부터 들어가고 싶어하는. 그럼 홍랑의 지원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네, 학기 초 홍랑은 1차 서류 전형, 2차 면접 전형을 통해 수습팀원을 선발합니다. 선발 대상은 매년 변동될 수 있지만 올해 기준 1, 2학년 재학생 및 당해연도 편입생이었습니다. 서류 및 면접 심사를 거쳐 수습팀원으로 선발되면 1년 동안 홍랑에서 심사하는 수습팀원 교육을 수료한 뒤 정식 팀원으로 선발될 수 있는 기회 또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중 최종 심사를 통해 매년 약 10명 내외의 정식 팀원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1년 동안 수습 팀원으로 활동을 하다니 수습 기간이 정말 긴 편인 것 같아요. 그런데 확실히 1년 동안 수습 팀원으로 활동을 하면 학교에 대한 이해도나 홍랑의 업무에 대해서 이해도가 좀 깊어질 것 같습니다. 저희 방송국도 수습국원이 존재하는데 기간이 한 학기여서 사실 이 기간에 모든 걸 배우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이 기간도 힘들어서 나가는 친구들도 많은데 홍랑은 그럼에도 10명 내외의 임원 사람을 뽑다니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홍랑도 홍랑만의 독특한 문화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홍랑의 가장 독특한 문화는 바로 홍랑교우회입니다. 홍랑은 2004년 1기를 시작으로 현재 2023년 20기까지 이어 내려오고 있는 단체입니다. 현재는 코로나19로 인해 잠정 중단되었지만 코로나19 이전에는 1년에 한 번 홍랑 전체 선후배가 모이는 교우회를 진행했었습니다. 이때 다같이 모여 간단한 게임과 이벤트를 진행하며 선후배들과 친해지고 과거의 홍랑과 현재의 홍랑에 대해서도 대화를 나눕니다. 또한 교우회를 통해 진로에 대한 조언과 상호 교류도 할 수 있으며 꾸준한 유대감을 쌓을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자 홍랑만의 문화입니다.
저희도 비슷하게 명예 선배님들이 존재하시는데, 활동하시면서 제가 활동을 하면서 느낀 건데, 졸업하신 선배님들과 교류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이쯤에서 저희가 수석 팀장님의 추천곡을 듣고 올까 하는데요. 오늘의 추천곡 어떤 곡인가요?
네, 사실 저는 2020년도 KDBS 아나운서로도 활동했었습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좋은 기회로 졸업 전에 다시 이 자리에서 방송을 진행하게 되니 감사하고 기분이 매우 색다릅니다. 그때 제가 드라마 속 우리들이라는 방송을 진행했었는데요. 해당 방송 시그가 아이유의 이지금이었습니다. 따라서 그때 감성을 살려보고 가사도 예쁜 노래라 아이유의 이지금을 여러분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아이유의 이지금 듣고 오겠습니다.
그건 비밀이야. 아무에게도 고백하지 않았던 이야기를 들려주면 큰 눈으로 너는 묻지 how wow wow whatever. 나 실은 말야 저기 아득한 미래로부터 날아왔어. 쏟아질 듯이 빼곡한 별들 사이를 지나
Fly, fly, fly. 있지 그곳도 사실 바보들 투성이야. 아니 매우 반짝이는 건 오히려 now, now, now. 이 하루 위 지금 우리 눈부셔 아름다워. 이 불꽃놀이는 끝나지 않을 거야. Ooh, whatever. 흐린 날이면 거짓말처럼 무섭게 깜깜했지. 새침대기 태양은 뜨겁기는커녕 peacock blue, blue, blue. Whatever. 매일매일 제멋대로인 바람결을 따라서 만든 이 나침반이 가리킨 그곳에서 발견. Oh, that's you, you, yes you. 있지 저런 건 그저 자그만 돌멩이야. 빛이 나는 건 여기 있잖아. Life is cool, cool, cool. 시간은 많아 이대로면 아마 영원히 살 수 있지 않을까. 안녕 나의 주인공, 그래 너를 만나러 나 짜잔 우아하게 등장. 바로 이 하루 위 지금 우리 눈부셔 아름다워. 나는 확실히 알아 오늘의 불꽃놀이는 끝나지 않을 거야. 더 놀라운 건 지금부터야.
네, 아이유의 이지금 듣고 왔습니다. 보이는 라디오 2부 시작해보려고 하는데요. 와, 수석팀장님 KDBS 소속이셨군요. 몰랐어요. <laughs> 아나운서셨다니 너무 반갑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방송 2부 시작해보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2부는 저희가 수석팀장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나눠요. 어떤 계기로 홍랑을 들어가게 되셨나요?
제가 입학할 당시 코로나19가 막 확산되던 시기라 개강도 미뤄지고 수업도 온라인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에 학교 건물 및 시설에 대해서도 잘 모르고 있었는데요. 그때 홍랑이랑 KDBS가 함께 제작한 우리 학교 방방곡곡이라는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해당 영상을 통해 학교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었으며 제가 영상을 통해 도움을 얻은 것처럼 저도 학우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다는 생각으로 홍랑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이때도 등장하는 저희 KDBS. <laughs> 뭔가 자랑스러운데요. <laughs> 홍랑과 KDBS의 합작, 다음에도 제가 기대를 해보면 영상부한테 살짝 혼날 것 같으니까 넘어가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홍랑으로서 활동을 하신 주요 활동들도 제가 좀 궁금하네요.
제가 총 4년째 홍랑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2022년까지는 코로나19로 온라인 위주의 활동이 많았다면 2023년 올해부터는 코로나19가 완화되면서 작년부터 다시 오프라인 위주로 활동이 전환되었습니다. 이에 중고등학생 대상 캠퍼스 투어, 세종시장님 및 VIP 의전 활동 등 학교 설명회도 활동하면서 홍랑은 대내외적으로 본교를 알리기 위해 꾸준히 활동해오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중간고사 기간 간식 행사를 진행하면서 학우분들과 소통하고자 노력했습니다.
정말 홍보단 그 자체인 것 같습니다. 또 홍보단으로서 활동을 하시다 보면 홍랑에 어떤 사람이 조금 들어왔으면 좋겠다, 어떤 성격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기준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학교 설명회, 캠퍼스 투어, 행사 진행 등 대외적인 활동이 많기 때문에 적극적인 성향을 가진 분들이 쉽게 적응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홍랑 구성원들 중에 MBTI가 I인 분들도 많고 또 대외적인 활동만 있는 게 아니라 저희가 행사 기획, 콘텐츠 제작 등의 업무도 있기 때문에 홍랑의 문은 여러분 모두에게 열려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들어와서 다양한 활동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단체에 적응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혹시 제작과 기획의 신인 저는 어떠신가요? <laughs> 제가 지금 농담입니다. <laughs> 이미 제 학번은 해당이 아닌 걸 알고 있어가지고 <laughs> 얼마 안 남기는 했지만 혹시 이번 학기에 어떤 남은 활동들이 있을까요?
<laughs> 가까운 계획으로는 다음 주에 있을 오픈하우스에서 부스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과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25일에 있을 논술고사에서 저희가 홍보 부스를 운영할 예정이에요. 그때도 마찬가지로 홍보 활동을 할 예정입니다.
홍랑은 남은 11월, 12월, 그리고 내년에도 학우분들을 위한 다양한 행사를 기획 중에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와, 정말 얼마 안 남았는데 일정이 정말 빼곡하네요. <laughs> 오픈하우스 때 저도 꼭 홍랑 부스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방송이 마무리할 시점이 온 것 같아요. 이번 학기가 물론 얼마 안 남았지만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홍랑을 이끌어 나가고 싶으신지 궁금합니다.
제 임기가 올해 12월까지라 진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조금 이르지만 2023년도 잘 따라와준 우리 팀원들에게 고맙다는 말 남기고 싶습니다. 또 지금까지 잘 해왔으니까 남은 두 달도 함께 열심히 노력해서 함께 웃는 홍랑 만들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홍랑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laughs>
갑작스러워서 당황스럽지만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대학생활의 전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1학년 때 수습팀원, 2학년 때 정식팀원, 3학년 때 부수석팀장, 4학년인 올해 수석팀장을 맡고 있습니다. 홍랑에 대한 애정을 기반으로 함께 성장하는 저의 모습이 인상적으로 다가왔고 대학생활의 설레는 시작과 끝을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제 전부라고 홍랑을 표현하고 싶습니다.
대학생활의 전부 하나의 단체를 이렇게 긴 시간 동안 활동을 하시니까 정말 대학생활의 전부라고 느끼실 것 같아요.
<laughs>
사실 지금 저한테도 크드부스가 살짝 그런 느낌이 <laughs> 들어가지고 네, 제가 또 거짓말을 못합니다. 네, 이제 진짜 방송을 <laughs> 마무리를 할 때가 됐는데 오늘 방송 출연해주신 소감이 어떻게 되실까요?
거의 3년 만에 다시 아나운서로 이 자리에 앉아서 방송을 진행한 것 같은데 그때처럼 여전히 설레고 또 하나의 방송을 잘 마쳤구나 하는 벅찬 기분이 듭니다. 더불어 제가 가장 애정하는 홍랑에 대해서 방송할 수 있어서 더욱 의미 있던 시간이 되었습니다. 또 믿고 방송에 불러주신 우리 KDBS 국원분들, 오늘 같이 함께한 세현 아나운서님께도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이쯤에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보이는 라디오 동장깨기 진행자 김세현이었습니다.
네, 앞으로 학생 홍보대사 홍랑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11월에 홍랑이 진행하는 오픈하우스 부스 역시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학생 홍보대사 홍랑 18기 수석팀장 문화콘텐츠 전공 20학번 정혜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I've been thinking about you.
지금까지 제작기술의 제작부와 영상부 진행의 김세현이었습니다.
Your mind.
You up in your bed at night. I've been thinking about you.